카메라 딱 받고 나니까 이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면 어떻게 나올지도 되게 궁금했어요. 되게 뿌듯하기도 할 거고, 아, 쟤도 저렇게 할 수 있구나. 어, 카메라란 저간인들과 소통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길 같아요. 제가 사진 찍은 거를 보고 그 사람들도 많은 것을 생각할 거고 저희들에 대한 편견도 없어지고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이천십이 년에 칸느에서 Promo and Activation 부문에서 금상 두 개를 받았던 작품인데요. 우리가 그동안에 보지 못했던 그 색감이라든지 구도, 어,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 사진은 눈으로만 찍는 게 아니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해주었던 작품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커다란 충격과 함께 크리에이티브 샤워를 아주 흠뻑 했던 그런 기억이 어, 지금도 생생합니다. 국제 광고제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만은 최고의 광고 크리에이티브 페스티벌은 칸느였구나 하는 것을 그때 느끼게 했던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천칠 년도에 제일기획 씨이오가 됐는데요. 그때 전 직원들과 함께 칸느에서 인정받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많이 가봐야 되겠다 해서 직원들을 칸느 페스티벌에 참석 많이 한 것도 물론 기본이었고, 칸느 현장에서 심사위원이라든지 또 무대에서 직접 스피치하는 스피커를 배출하기 위해서 정말 전사적인 역량을 집중했었습니다. 그것 때문인지 몰라도 칸느에서 본상으로 일 년에 한 열 개 이상의 작품을 어, 수상을 하기도 했었고요. 또 한국 최초로 그랑프리를 받았던 기억도 있습니다. 크리에이티브는 놀라움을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칸느에서 주목받기 위해서는 그저 광고를 잘 만드는 것만으로는 부족한 것 같습니다. 놀라움을 주거나 기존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칸느 어, 라이언 서울이 삼십 주년이 됐네요. 어, 우선 축하하고요. 어, 그리고 앞으로도 칸 라이언 서울이 우리 한국 광고 K-애드가 세계에서 우뚝 서는 날, 그날을 위해서 어, 길라제비가 계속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합니다.